풍선 5개.
너라.
BJ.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밀이 hi.
안녕.
표정 왜 그래?
나는 다 내 방송 혹시 와줄 수 있어?
어, 왔어.
대가리 받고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코치의 능력으로 한번 제가 웃어볼게요. 일단은
자, 어디 보자. 그러면 총점을 보면 줌바트 33, 스맵 32, 나는상윤 33, 김민교 31, 이경민 31, 오뀨 25.
개좋아한데?
<laughs> 저기, 아 근데 오뀨씨.
예.
아니 왜 점수가 25점이에요?
25점으로 우승하면 스포트라이트 받기 좋잖아요, 더.
인정합니다. 아 근데 제가 원래 시뮤를 돌렸을 때 분명히 다 합쳐서 다 평균이 그러니까 28점, 29점 이 정도 나왔는데.
그럼 저렇게 약간 한 명이 약팀이 되면 나머지 팀은 밸런스가 맞아 근데.
아, 무서워. 일단 이렇게 된 점 죄송합니다. 일단은
채팅창 저거 맞아요? 3 브론즈 맞아요?
브론즈.
아, 내가 빨리 실버로 올려볼게.
네, 다들 다 저한테 뭐 반말이 편하시면 반말하셔도 되고 같은 BJ니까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죠. 형님도 저한테 반말하세요. 오뀨야.
네,
왜 팀 이따구로 뽑았어요? 형님 이렇게 시원하게 저한테.
아, 네.
하셔도 돼요, 형님 편하게.
진짜 나 티어 왜 이렇게 똑같이 뽑아 진짜.
미안.
입에 웃음기 그 광대 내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예.
아직 모르잖아요. 부실골이잖아요.
맞지, 맞지. 이게 저 티어 그 유쾌한 반란 보여주자고.
우리가 우승했을 때 더 스포트라이트 받을 수 있다 말한 것처럼. 25점팀 오뀨 코치 능력 미쳤다. 와 근데 선수들도 미쳤다. 오뀨의 보는 눈 그리고 선수들의 잠재 능력.
와, 우리 방에서 우승 미션도 안 걸어주기 시작하는데.
우승 미션 제가 각방 2,000개 걸겠습니다. 저희 팀.
와.
각방 2,000개 저 우승 미션 가겠습니다. 일단은.
조금 되나요?
아 우승도 아니라 준우승 각방 2,000개 갈게요.
와.
준우승 각방 2,000개 가겠습니다.
안 준다는 마인드.
스크림 가능하세요 다들 그러면?
네, 가능합니다.
바로 그럼 준비 상윤 씨 팀으로.
나 아까 걸었는데?
똥글로가 이유가 왜 두 명이야?
뭐야, 왜 두 명이지? 나는
뭐야, 똥굴러가 유우, 똥굴러가 유.
저는 유우인데 유우?
유우?
이게 걸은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은 누구지?
저분 똥굴러가요가 두 명인데요?
야 뭐야 이 사람 누구야?
저 사람 저 아닌데 실버 1 강태. 저 사람 강태.
아 주원이 형님 저 똥 굴러가요 저 양반 강태 좀요.
우리 팀원, 아예 팀원들끼리 좀 친해지세요. 얘기 좀 서로 하고.
아, 서포터 챔피언폭 너무
그치, 그치.
예.
좋다.
아직은
행복하다.
아?
<laughs>
<laughs>
소리 눈이 아직 안 가는데.
친해지세요. 얘기.
이리아님은 어떤 거 하세요?
저 카이사 미포 캐틀 제일 많이 해요.
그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응.
아, 서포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네요.
좋다. 좋다, 좋다.
이거 한번 3이라 물어볼까?
응, 3일 물리면 킬 나올 것 같긴 하네. 내 스펠 있을 듯, 카메라?
오케이. 호응 되나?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노플, 노플, 노플.
이거 top 밀려서 아래 바위게 먹으러 갈게.
빼면 될 것 같은데? 되겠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뭐야?
나이스!
뭐야, 왜 이렇게 맞아? 뭐야, 뭐야?
문월 뭐야!
됐어, 됐어.
녹턴 잡아줘, 녹턴 잡아줘.
3이라 궁 걸어줄게. 솔라리, 아, 나 솔라리 빨리, 빨리 썼다, 좀.
아, 도발, 도발.
사미라 궁 쓴다, 사미라 궁 쓴다.
오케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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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나이스.
이거 점막 하나 걸어놓을까?
나이스.
여기, 여기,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아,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와.
편해지세요. 여기까지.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충분히 가능성 봤어요. 충분히 솔직히 지금 상대팀도 기다리기 때문에 뭐 냉정하게 할 수는 없고 피드백을 좀 디테일하게 할 수 없고 일단은 간단하게 해줄게. 딱 말할게, 한 명씩. bottom은 생각보다 너무 잘해주고 있어. 문월이가 지금 너가 또라이처럼 잘하고 있어. 콜이 너무 좋아. 이리아 누나 같은 경우는 좀만 더 자기 브리핑 해주고 좀만 더 포커싱 콜 잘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냥 그 정도. 지금 괜찮아, 충분히. 라인전 잘하고.
오케이.
오케이? bottom 얘기 많이 해, 둘이 서로 라인전 할 때. 진짜 아니, 나 희망 봤어. 근데 구라가 아니라 우리 역전할 뻔했어.
어?
근데
근데 적팀 원딜이 티어가 어디예요?
실버인가?
실버. 나닝현 실버.
원딜 중에서 내가 제일 낮아.
아, 근데 나는 되게 원딜 그거 실력 차이 안 보이던데?
아니야. 내가 너무
<laughs>
진짜, 진짜로.
자신감 있게 조금 못했어.
원딜 실력 차이 없었어?
형님, 근데 형님 지금 왜 지는 줄 알아요?
왜요?
형님 지금 존댓말하고 있어서.
응?
응.
존댓말?
친해져야 된다고 말 편히 해주세요,
네.
아, 네, 네.
형님.
아, 말 놓을게, 얘들아.
예.
좋아, 좋아.
예, 형님.
나도 말 놓을게.
다 말
좋아.
좋아.
놓자.
응.
그래, 말 놓고 하자.
네.
어차피 우리 일주일 동안, 일주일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도 한 판은 해야 되니까 제대로.
아.
담담하네, 그런 말.
예, 나중에 회식이나 한번 합시다.
<laughs>
네, 다들 뭐
좋다.
좋아요,
회식조라고 하는데,
회식이요?
좋아요.
예, 먹고 싶은 거 얘기하세요.
저는 양심껏 빠지겠습니다. 걱정하지
아, 얘기해. 자, 오른은 걱정하지 마.
잠깐만.
오른은 반반 무조건 간다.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와, 너무 든든하다, 이거.
오른은 칸이 와도 반반이다.
네.
아니요? 나는요?
<laughs>
내가
나 물렸어.
데려가.
나 궁 썼다.
텔.
빠져보자, 빠져보자.
텔, 텔.
그럴 것 같은데?
나 가볼게. 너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도망쳐! 나 죽는다.
나도 텔.
뭐야, 나 3초.
오, 뭐, 오, 푸타가 다 잡는다.
얘 노플, 얘 노플. 아, 얘 노플, 얘 노플, 얘 노플.
오.
나가?
점프, 점프.
나이스!
나이스.
와!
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이거 탭 와줘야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걸렸다.
아, 뭐야.
나 죽었다.
아, 터졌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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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아,
와,
아, 나 이거
진짜
이거.
가야 되겠다.
텔
아이고, 잡혔다 이거.
그치?
아, 봐줄 수 있나?
내가 봐줄게. 나 궁 썼거든, 일단?
이거 내가 일단 최대한 딜해볼게.
아, 나 이거 맞았다.
나 지금 못 봐준다. 나 못 봐줘. 빅토르도 근데 누가 했지 싶은데.
아,
CC 걸려서.
빅토르 간다.
아, 내 비에고 위치 못 봤어.
아, 딜하기 너무 힘든데?
미안. 아우, 몰라.
이번에 용싸움 화끈하게 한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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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 온다, 옆구리 온다, 옆구리 온다!
뭐야?
도망쳐!
님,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도망쳐!
와, 내가 못 도망치네.
도망쳐! 도망쳐!
와,
사이스가 봐줘야 돼.
세라핀 궁 조심!
그렇죠!
이거 맞았는데, 준야 썼다, 준야 썼다.
그래!
천천히 내 회복 써줄게.
와, 뭐에 터진 거지?
아,
빅토르 노조년데.
이거. 아이고, 비에고 그거를 잘 모르겠어.
아이고, 시간 좀 갈렸네.
비에고 스킬을 잘 모르겠어.
아, 형님, 주헌 형님, 저희 팀 이름을 모르세요? <laughs> 팀원들? 아, 형님! 왜 그러세요, 진짜로.
지금 다
이게 우리 팀끼리.
계속 방 열어, 아, 그 이제 끊고 나서도 내가 이제 다 할게.
오케이, 형님. 좀 자신 있게. 형님 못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정글 안 오면 그냥 시원하게 말해. 정글 야 언제 와, 내 라인 갱 좋아. 재밌게 가자. 재밌게 유쾌하게 가자고. 어?
솔직히 진짜 한 번도 안 왔어.
그래!
그러면 맞지.
개딸피였는데 내가 그 말을 못해서 내가,
아니, 말을 하면은 제가 궁을 쓰죠. 말을 안 해. 왜 나 궁 있다고 말했는데.
아, 그걸 잘 모르니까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내가 크게 크게.
진짜 사실상 진짜 첫 스크림이다 이제. 처음 만난 거예요.
인정.
다시 처음 만난 거야.
우리 피드백은 좋아요.
우리 차이,
오케이, 가자.
잘해보자고.
가자.
이제 할만합니다. 근데 동욱도 좀 해요.
추언니, 추언니라고 해도 돼요?
형님보단 잘해요. 확실하게.
어?
뭐라고?
추매님 추언니라고 불러도 돼요?
추언니 오케이. 사람들이 추언니라고.
추우먼이라고 하긴 하던데.
아,
나도 듣긴 들.
우리가 투자했다고요?
아니 그게 그거는 이제 알아서 다 정보 들으시고 제가 제 입으로는 말 못하겠네요.
우리 집
화이팅.
아이고야.
고양이도, 네.
우리 집 고양이.
막판 깔끔하게.
아니, 언니, 너무하네.
우리 집 고양이. 고양이
언니, 너무하네.
주소 좀 보내주세요. 고양이 그 뭐 참치캔이라도 보내줄게.
Bottom 이기는 중.
이거 바이게 한다. 이거 top.
나 라인 미는 중.
나이스.
나이스,
Nice.
나이스, 잘한다,
나, 아, 나이스긴 한데, 아이고.
Top 가볼게.
우리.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좋은데?
하지만 내가 먹었다. 퍼블!
나이스, 좋아.
나이스. 우리가 먼저 올라갈 수 있어.
블라디 내려간다, 블라디
우리가 더 빠르긴 해.
얘네 따라오고
내려간다, 블라디 내려간다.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있어, bottom.
아트 전멸씀.
얘네
이거 하면 안 돼.
블라디.
자꾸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되나?
아트 복귀템.
그럼 얘도 볼게.
나이스.
블라디 봐야 될 듯. 노플,
아이고.
Good, good.
블라디 노플.
우리 가볼까?
가는 중, 가는 중. 해도 될 것 같아.
나 뽀삐 보는 중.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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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나
이제
어어.
궁 쓰라는 거였는데? 오케이, 아무튼 얘 볼게, 얘 볼게.
좋다.
나이스.
이거 진짜 좋았다.
나이스. 나 진짜 풀수공했어.
와우.
오케이, 딸피.
어때, 어때?
아트록스 3분의 1.
마오카이 궁 언제 써? 마오카이 궁 언제 써?
오케이, 지금. 우리 다 묶였어.
나이스.
가자!
나이스.
얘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빠바바바바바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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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써줘!
잘한다, 잘한다.
너무 좋아.
우리 오더님 이제 뭐 해야 되는지 확실하게 얘기해줘요.
우리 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우리 팀. 가볼게.
참 밀렸네.
나 이거 궁 있는데 좀 멀어?
나 가는 중.
해도 되겠다.
안 죽어, 나 안 죽어. 여기 본다, 본다.
할 거야?
궁 날려, 궁 날려. 마오카이 궁 써.
나 날라갔어, 나 날라갔어, 나 날라갔어, 나 날라갔어.
나 너무 멀었어, 이거.
좀 많이 안 좋아 보이네.
탈 데가 어딨어?
밑에 라인, 밑에 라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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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많이 안 좋아 보이네.
얘 먼저 보자, 앞에 있는 거.
아, 좀 늦었다.
아, 뭐야, 나 잘못 썼어. <gasps> 나 잘못
아, 큐 쓸걸.
아, 이거 너무
썼어.
잠깐만, 이거 왜, 어떻게 죽은, 왜 죽지?
위치가 안 좋아 보였어.
뭐야?
아, 잘못했다, 이거.
옆에, 아트 조심해.
여기 이거 봐줘. 얘 찍은 거, 핑 찍은 거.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나이스. 됐어, 됐어.
우리 이겨, 우리 이겨, 우리 이겨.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가는 중.
여기 잡았거든?
아, 저 이지를 내가 뛰었어야 했었는데, 아, 너무 많이 왔어.
아니, 잡았어.
나이스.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끝내, 끝내! 이거 맞추면 대박!
싸우자, 싸우자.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진짜.
나이스.
들어가.
아, 와, 나 날라갔다!
확인, 확인.
나이스!
<laughs> 이거 재밌네.
이거 그냥 우리 끝내도 될 것 같아.
뭐야, 공감님이잖아.
아, 끝내자, 이거.
끝내도 될 것 같아요.
이겼다!
나이스!
이겼다!
빨리. 네,
아, 나이스.
와, 나이스.
어, 우리 미드 1황 아니야?
와!
인정. 아니, 이런 아니야?
와, 이겼다.
벌써 잘못됐는데?
와, 1항이야. 미쳤어.
1황인데?
우리 팀 이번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야.
완벽했다. 이 판 진짜 잘했다.
어때요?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진짜.
Bottom이 진짜 잘했어. 딴 거보다.
와.
Bottom이 상대 bottom이 뱅보 주볼인데 라인전을 이겼어.
와.
압살했어요 bottom이.
어, 인정.
그러니까 너무 잘했어.
와, 우리.
주현이 형님 어때요? 첫 승리를 맛본 느낌이.
아, 너무 좋다. 너무 재밌다.
깔끔하죠? 형님 어때요?
왜 이렇게 잘해, 다들?
맛본 느낌이. 그거 알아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재밌다.
다들 중에 형님도 포함돼 있다는 거?
답 차이지.
아, 왜 그러십니까?
<laughs>
Bottom 차이도 있다 문월아.
아, 좋아요. 진짜 친해진 것 같아.
어? <laughs>
아, 오늘 이 정도면 친해지고 우리
우리 이름은 있죠?
억텐.
점점점 친해질수록 게임 내용이 좋아져가지고. 네.
음, 맞아, 맞아.
네.
네.
가봐.
고생했어요.
그러면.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